할렐루야. 오늘 화요일 새벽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말씀의 은혜 받으십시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또 우리는 어떻게 변화가 될 것인가, 부활하면 변화를 입게 되는데 어떻게 변화를 될 것인가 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천국을 가면 지금 있는 이렇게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화를 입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변화될까? 사람들이 다 똑같은 상태일까? 똑같은, 천국에 가면 결혼도 없다. 영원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결혼할 이유가 없겠죠. 예. 똑같이 다 아름답고 이쁜 상태가 될 것인가? 똑같이 공장에서 찍어 나오는 것처럼. 그렇지가 않겠죠. 사람이 죽어서 장사가 되면 썩어서 없어지는데 어떻게 부활할 수 있는가? 그리고 부활하면 어떠한 몸으로 부활을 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고린도 교회 안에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질문에 관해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답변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답변을 하는데, 여러분 자연 세계 있지 않습니까? 영적인 세계는 자연 세계와 비슷하다라고 하는 식으로 예수님은 설명을 하셨고, 또 사도 바울도 그러한 형식으로 설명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영적인 원리는 <clears throat> 자연 세계의 원리와 매우 유사합니다. 땅에 심은 씨앗이 지금 현재의 씨앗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의 씨앗은 이렇게 요렇게 생겼는데 뭐 까만 점처럼 생겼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씨앗이 땅에 떨어져 썩고 죽는 그 순간, 죽는 순간 동전의 양면처럼 다시 새 삭이 돋아나게 되는데, 돋아남과 동시에 이 새롭게 일어나는 삭 안에는 줄기가 나오고 잎이 나오고 또 많은 열매가 나타나게 됩니다. 심는 것은 까만 점과 같은 형식으로 심게 되었는데, 이 점과 그리고 새롭게 일어나는 부활하는 그런 씨앗에서 부활하는 그런 몸은 줄기가 있고 잎이 있고 전혀 다른 형식으로 변화를 나타나게 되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몸과 부활하는 몸은 전혀 다른 형태로 나타난다. 자연세계의 모습으로 사도 바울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말씀을 한번 볼까요?
우리가 오늘 35절부터 읽게 되었는데요. 35절에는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이런 질문이 있었죠. 우리 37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37절과 8절입니다. 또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생물의 육체를 내실 때에 각각 다르게 내셨습니다. 이렇게 우리 살을 살크스라는 말을 쓰거든요. 원어로 살크스. 근데 똑같은 이렇게 우리가 호흡을 하지만 살아있는 생물, 동물이나 생물이 다 똑같은 육체를 입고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육체도 종류가 다르잖아요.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사람의 육체가 있고 또 동물의 육체, 동물 가운데서도 짐승의 땅에 있는 짐승의 육체, 하늘에는 새의 육체, 바다에는 물고기의 육체가 있는 것처럼 똑같은 육체도 다 다르지 않느냐라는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육체 중에서 이것과 마찬가지로 하늘에 속한 육체가 있고 땅에 속한 형체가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재림을 하실 때 우리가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 둘째 부활이란 말은 없죠. 둘째 사망이란 말인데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일어나게 되고 그때 살아있는 자들이 그 이후에 일어나면서 새로운 몸을 입으면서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늘나라에서 공중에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부활하는 몸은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복이 되도다. 복이 되는 인생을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이루는 인생을 살았던 사람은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실 때 살아있는 자, 그리고 예수를 믿고 죽은 자들이 함께 일어나서 새로운 부활체를 입게 되는데, 이 부활체, 재림하실 때 첫째 부활에 속한 구원받은 성도는 신령하고 또 존귀한 몸을 입게 됩니다. 사람의 몸처럼 새의 몸이 있고 또 짐승의 몸이 있고 물고기의 몸이 있는데 전혀 다른데, 사람의 몸은 어떻게 보면 다른 하나님께서 만드신 육체들보다 더 약하다라고 볼 수 있죠. 굉장히 약합니다. 우리는 옷을 입어야 되고 온도를 맞춰야 되는데 하나님 처음 만드신 물고기나 새는 새롭게 옷을 안 입어도 그대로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몸은 창조의 다른 몸들보다는 어떻게 보면 더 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 환경적으로 약하고 또 하나님의 영적인 것을 이루어가기에도 좀 약한 몸입니다. 말씀이 와서 말씀이 우리를 다스려주고 말씀의 옷을 입어야지만이 우리는 살아요. 자연 세계의 동물과 짐승들은 그 상태로 살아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늘나라에는 없죠. 올라가지는 못하죠. 그런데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된다. 성경에 보면. 그리고 믿음의 옷을 입어야지만이 이 세상 가운데서 이기는 인생을 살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부활을 할 때 다 똑같은 모습으로 변화가 되는가? 저는 이 질문에 관해서 계속 심도 있는 고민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다른 그 어떤 본문에도 부활하면 어떻게 변화가 되는가에 대한 내용들은 전혀 나오지 아니하고 성경에서 부활장이라고 하는 사도 바울에게 이런 계시를 하나님께서 다 맡겨주셨는데 사도 바울이 아주 속 시원하게 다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신 분량이 딱 있겠죠. 딱 요만큼만 부활장을 통하여서 인생의 변화를 입는 그 모습들이 어떻게 있을 수 있는가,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관한 질문에 관한 부분들을 요만큼 계시하게 되었는데, 오늘 40절과 41절의 그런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40절, 41절 읽습니다. 시작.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clears throat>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영광이 다르며 영광 <clears throat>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아멘. 하늘에 속한 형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땅에 속한 형체가 있는데 사람은 분별을 자연의 상태에서는 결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계속해서 먹으면서 말씀 안에 있는 영적인 양식을 통하여서 하늘에 속한 힘을 가지게 되고 또 하늘에 속한 분별력을 가지게 될 때 성경이 조금씩 열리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자연 세계에서 보면 해의 영광이 다르고 해와 달은 분명하게 그 밝기가 다르지 않습니까? 밝기, 영광이 보면 어떻게 보면 빛과 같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 예수님께서도 변화산에 오르셨을 때 빛과 같이 빛보다 더 밝은 모습으로 변화를 입게 되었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대화를 하다가 굉장히 신기한 모습인데 결국 남는 것은 말씀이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리스도가 남는다. 그럼 결국 말씀밖에 없다라는 것, 그것을 계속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강조를 하고 있고, 해의 영광이 다르고 또 달의 영광이 다르고 별의 영광이 다른데 그 수많은 별들 중에서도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른 것을 우리는 인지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 가면 다 똑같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질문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 이 질문에 대해서 쉽게 답변을 잘 못합니다. 사람들마다 다르고 신학자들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결론을 냅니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 똑같지 않다. 그럼 다 똑같지 않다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말할 정도가 되면 위험하기도 하고 조심스럽기도 하겠죠. 두리뭉실하게 하나님 나라 가면 됩니다 이러면 아무 문제가 또 없겠죠. 근데 다 똑같이 저는 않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그렇게 보는 근거가 또 있어야 되겠죠. 마태복음에 보면 하늘에서 마태복음 25장 30절에 보면 하늘에서 울며 이를 감이 있으리라. 하늘에서 울면서 이를 감이 있으리라 하는 그런 바깥 어두운 장소가 있다라고 성경은 예수님은 또 말씀을 하셨거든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종들이 다 똑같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고린도전서 결정적인 근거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부분들과 그리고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고린도전서 3장 10절에서 15절 안에 보면 마지막 때는 환난이 많이 있고 불을 사람들이 집을 짓게 되는데 어떤 이는 나무로 짓고 흙으로 풀로서 짓고 짚으로 짓는데 어떤 이는 금과 은과 보석과 같은 그런 집을. 근데 불을 대는데 불을 대면서 다 타버리면 없어지는 공적이겠죠. 그래서 없어지지 아니하는 타지 않은 공적을 내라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는 알고 있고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공적이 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기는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서 얻은 것 같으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구원은 얻지만은도, 우리가 구원은 얻기는 얻었지만은도 불 가운데서 나아가서 알몸과 같은 그런 아무것도 없는 상태의 구원을 얻는 사람이 있고, 인생을 살면서 생명을 걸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것들을 믿음으로 하늘나라에 심는 일들을 했던 사람들은 환난이 와도 그것이 타지 아니하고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로 하늘나라에 가서 구원은 믿음으로 구원은 얻지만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상급을 주신다는 말씀과 같이 하늘나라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도 다 똑같다라고 하면 말라고 새벽기도 나옵니까? 그냥 자지 그냥. 안 그렇겠습니까? 그냥 주일 한 번 나오고 성경책만 들고 다니고 세상에서 하고 싶은 거 다 하다가 주님 저는 성경책 들고 다녔습니다. 교패 붙이고 다녔습니다. 주보 들고 다녔습니다. 이렇게 큰 소리로 주장하는 사람과 생명을 걸고 헌신하고 몸도 마음도 다 하나님께 드렸던 사람과 똑같다라면 말라고 이렇게 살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똑같이 한다면 그렇게 살 사람이 전혀 없겠지요. 여러분, 부활이 없다라고 하면 성도의 믿음과 복음 전파 이 모든 것이 헛것이라고 했습니다. 부활의 신앙으로 담대히 온전히 살았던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똑같이 둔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헌신과 믿음으로 덕을 쌓고 덕의 지식을 쌓고 지식의 절제와 경건의 인내와 경건의 형제 우애와 사랑까지 이루라고 하는 하나님의 성장을 이끌어내시는 하나님 말씀은 굉장히 실효성이 없을 것입니다. 이런 전반적인 모든 총체적인 것을 보았을 때 저는 다르다라고 봅니다. 여러분, 부활체의 질과 영광은 아주 다릅니다. 사람이 그래서 우리가 더 헌신을 하는 거예요. 열심은 있지만은도 우리 스스로의 열심이 아니라 자기 의를 나타내는 열심은 하늘 날아가면 다 타버리고 없는 상태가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열심에 맞춰서 우리의 열심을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내는 형식으로 심고 그렇게 온전히 살았던 사람들은 하늘나라에서 분명하게 다른 형태의 그런 부활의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하늘나라에서 가장 높은 영광의 반열은 순교자입니다.
근데 아무나 순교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기회를 아무나 줄 수도 없고 그런 믿음이 아무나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가 인생을 살아갈 때 심는 것을 잘 심어야 됩니다. 심은 대로 거두게 됩니다. 성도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이어가는데 육체는 썩게 되지 않습니까? 썩게 되고 영은 계속해서 살아남게 되고 썩게 되고 먼지로 남거든요. 창세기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었다라고 하는데 원어 성경을 보면 그 흙은 먼지입니다. 더스트입니다. 먼지와 같은 존재예요. 영은 계속해서 하나님 살아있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이 먼지를 다시 마른 뼈 위에 살을 붙이시고 힘줄을 붙이셔서 다시 살아있는 군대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그 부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이 성도들은 이 부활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사도는 육체는 썩을 것인데 썩을 육체를 위해서 성도는 심지 마라. 썩을 육체를 위해서 심지 말라. 사도 요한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계시는 계시록의 말씀 가운데 보면 썩어버리고 멸망당할 바벨론과 같이 짝하고 연합하지 말고 영원한 새 예루살렘 성전의 시민에 걸맞는 삶으로 살아라 라고 하는 말씀을 사도 바울의 권면과 또 요한의 권면을 통하여서 우리는 어떠한 인생을 영적으로 살아가야 하는가를 굉장히 총체적으로 알게 됩니다. 썩지 아니할 것을 믿음으로 심으면 장래에 썩지 아니할 것을 많이 거두게 될 것입니다. 우리 42절과 43절을 읽습니다. 시작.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아멘. 이제 바울은 오늘 우리는 49절까지 본문을 읽게 되었는데, 바울은 부활에 관해서 계속해서 자연세계 씨앗에 관한 씨앗으로 심고 나타나는 것이 다시 태어나는 것이 줄기와 잎이 있는 것처럼 전혀 다른 것처럼, 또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고 또 별의 영광이 다르고 또 별 중에서도 별과 별의, 하나님께서는 주의 종들을 별이라고 또 표현을 했는데 별과 별이 다 영광이 다르다라고 말씀을 했거든요.
영광의 크기와 형질이 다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본문 안에서 45절부터 49절 말씀을 통하여서 바울은 이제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를 대조하면서 부활을 굉장히 총체적으로 심도 있게 다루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첫 사람이었던 아담과 비교하여서 둘째 아담 또는 마지막 아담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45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5절입니다. 시작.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 비교는 아담을 첫 아담, 또 예수 그리스도를 마지막 아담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쓴, 그리고 이 본문 가운데 아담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는가 하면 아담은 뭐라고 합니까? 생령이 되었다. 같이 해봅시다. 생령이 되었다. 생령이 살아있는 영입니다. 살아있는, 뭐 돌도 산돌이 있죠. 살아있는 영이 되었다. 근데 이 말씀은 창세기에 나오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무엇을 불어넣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셨죠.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어 주심으로 바깥에서 외부에서 처음 스스로 계셨던 하나님께서 사람의 코에 생기를 바깥에서 불어넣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사람의 심장이 계속해서 뛰고 살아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연합하고 있을 때 사람은 살아있는 영, 생명이 되었다. 하나님 때문에 내가 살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첫째 아담입니다. 생명이 되었다함과 같고, 그리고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뭐라고 설명합니까? 45절에 같이 해봅시다. 살려주는 영. 살려주는 영이 무엇입니까? 바로 아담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먼지와 같은 존재지만 살아나게 하셨던 그 창조주, 그분이 바로 누구시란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처음 알파요 오메가가 되시는 마지막 아담, 처음 아담의 때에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었던 그분이 바로 바로 마지막 아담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다. 알파가 되시고 오메가 되시고 백보좌 심판주가 되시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어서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같이 봅시다. 성령을 받으라.
이 상태로 안 되는 거예요. 성령 받지 않으면 그냥 썩어질 육체가 되어버리고 영원한 성령 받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것저것 우리가 봉사, 헌신, 제자 훈련 뭐 다양한 걸 할 수 있지만 이런 일련의 과정들 속에서 성령을 우리가 받지 아니하는 것은 다 물거품이 되고 썩어버릴 것과 마찬가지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여러분 그를 살리신 예수님 분명히 죽으셨잖아요. 근데 죽으셨는데 죽으신 다음에 부활할 때 예수 죽었던 그를 살리신 분이 누구이신가? 우리는 계속해서 궁금증을 가져야 되는데 이런 궁금증을 해석해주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계시를 다 하셨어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사도 바울에게 다 많은 것을 맡겨 두었습니다. 로마서 말씀 가운데 보면 특히 8장 11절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란 말을 쓰고 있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 그분은 바로 성령이십니다. 할렐루야. 성령께서 예수를 살리셨죠. 성령으로 우리도 중생하잖아요. 자연인 상태에서 말씀을 들었어요. 부르셨어요. 부르심이 먼저 있고 말씀이 있는 자리 가운데, 부르심이 있는 자리 가운데 서 있게 되었는데, 부르심 자리 가운데 왔고 부르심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우리에게 넣어주셨을 때 그 말씀을 통해서 성령으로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같이 봅시다. 거듭났습니다.
거듭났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을 통해서 거듭나게 될 때 regeneration, 새롭게 일어나게, born again, 다시 태어나게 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같이 봅시다. 성령이십니다. 이 성령 받지, 성령은 신비한 그런, 이게 신비한 거죠.
성령이십니다.
뭐 마술을 부리는 것이 신비한 것이 아니고 사람이 죽었던 영혼이 다시 하나님의 코의 생기의 호흡과 같은 상태로 변화를 입는, 이것보다 더 신기한 것은 없는데 자꾸 색깔을 넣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이 상태로 가면 하나님께서 믿음의 성장 가운데 하나님 또 다른 색깔을, 빛을 비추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역할이 있고, 아 그렇구나, 이렇게 살면 되는 것이죠. 그것이 은사적 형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말씀을 맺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부활을 믿고, 여러분 부활을 믿는다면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이게 가슴으로 와야 되고 의지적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데 머리로만 있으면 그냥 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사람이 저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이 이상은 없습니다. 목소리를 크게 하고 막 목을 쥐어 흔들면서 뭐 어떻게 할 겁니까? 쫓아다니면서 콕콕 찌르면서 바늘로 하면서 왜 이렇게 했습니까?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이렇게 하면 여러분 견디겠습니까? 그것도 성령의 역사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성령의 역사의 가장 무서운 것은 정상적으로 하고 기다리는 겁니다. 이것보다 더 무서운 것이 없습니다. 사람 목을 흔드는 것보다 최고 무서운 것은 인격적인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다 전했고 다 받았는데 그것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이 하나님께 어떻게 살고 어떻게 심판받는가는 성도의 몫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더 무서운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인격적인 언어 가운데 반응할 수 있는 것, 굳이 비인격적으로 나갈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다 알아듣고 알아들은 것에 대해서 이제는 우리의 책임이 따를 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부활을 믿는다면 우리는 전부를 하나님께 맡겨드려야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믿음만큼이라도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믿음도 주셨고 나머지도 주신 것을 썩어질 육체를 위해서 심기보다는 썩지 아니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심는 헌신, 믿음을 사용하는 것, 단순하게 영적인 것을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것들을 썩지 아니할 것을 위해서 심는 일들을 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남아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저와 여러분이 오늘 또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 그리고 사명의 자리를 굳건하게 또 지켜나가면서 영광스러운 부활로 새롭게 다시 변화될 그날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일어나고 믿음으로 심고 믿음으로 또 헌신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여러 가지 상황들 가운데서도 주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를 깨워주시고 부활의 아침, 새로운 아침을 우리가 맞았습니다. 이 아침을 통해서 부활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며 나아갔습니다. 주님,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들을 잘 선용하여서 썩을 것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에게 물질도 육신도 세상에서 자랑할 것들은 다 썩을 것이지만 썩을 것을 믿음으로 잘 심어서 썩지 아니하고 약한 것을 심어서 강한 것으로 만들고 육체의 것들이지만 잘 심어서 신령한 것으로 만들 수 있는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